자, 올라가 볼까? 아이차. 네. 위로 올라가자. 여기에 소녀가 있었어. 챕터 1 밤과 아이들 끝. 금방금방이네. 금방금방 끝나네요. 어허. 오늘 엔딩까지 다 봐야겠네요. 엘린 고맙습니다. 뭐야? 뭐야? 쟤다. 저 사일런트 힐에 나오는 그 괴물 같은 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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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보스전이야! 챕터마다 보스전이 있구나! 야야야야, 어디로 숨어? 어디로 숨어? 숨을 데가 없어! 야, 숨을 데가 없어! 숨을 데가 없어! 야야야, 노노노노노노노노! 아우, 야, 이거 숨을 데가 없어. 야, 이거, 어려워, 어려워. 삼각두 같은데? 이거 어디로 숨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챕터 2 비와 발소리. 하나, 둘, 하나, 둘. 아, 제발, 제발. No no no. 멈춰설 수 없었다. 그 발소리로부터. 아, 빨리 달려야 돼. 아, 무조건 달려야 돼. 이 뒤로. 자, 이쪽으로. 아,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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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도망쳐야 한다. 저쪽이야. 저 구멍으로. 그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못 들어오겠지?
아, 이렇게 문이 막혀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 유령이지만.
다행이다. 의외로 긴장감이 있는 게임이네요. 네. 어? 일로 들어가나? 아닌데? 공포 게임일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아! 그곳에서 작은 발자국을 발견했다. 크기를 보아서 소녀의 발자국이야. 아까 팬티 색깔을 보면서 발 사이즈도 재놨지. 소녀의 팬티 색깔은 투명색이었어. 어? 뭐지? 어? 어째? 아, 저렇게 더러운 물에 들어가면 한동안 내 모습이 보이는구나. 아, 진흙탕을 조심해야 돼. 아, 진흙탕이라는 또 이게 있었네.
그쵸. 소녀의 비명. 소년이 부르는 목소리. 야! 야, 이쪽이야! 그러나 말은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 보인다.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리는 거구나, 서로. 이봐! 어떻게 하지? <clears throat> 열기. 이쪽으로 가. 괜찮나? 뭔가 동작이 굉장히 굼뜨는 게 나의 속을 뒤집어 놓을 것만 같아, 저 소녀. 지금 동작 하나하나가 매우 굼떴어. 이따가 왠지 같이 다닐 것 같은데. 문 닫을까? 닫기. 닫기. 야, 닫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닫기. 아, 됐다. 아, 됐다. 소녀는 소녀를 구했다. 어딨니? 야! 그러나 그 모습은 소녀의 눈에는 비치지 않았다. 야! 내가 널 구한 사람이야! 야? 얘도 날 귀신으로 알고 있는 건가? 어? 어? 진창이 된 물웅덩이를 밟으면 비와는 관계없이 모습이 나타난다. 아, 최대한 밟지 않고 지나가자. 아유. 아, 발에 좀 묻었네? 아, 발이 보여. 이럴 수가. 실렌지오? 저게 뭔 뜻이지? 아, 이거 씻을 수 없나? 비에다가? 안 씻겨져. 조그만 물웅덩이에서 소녀는 투명한 몸을 되찾는다. 아! 이 물웅덩이에 들어가면 다시 저 진창을 없앨 수 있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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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심. 자, 이 위로. 으차. 아, 이탈리아어로 침묵이란 뜻이래요. 아, 야, 뭐 이탈리아어까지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대단하네요. 소녀는 다시 거리로 돌아갔다. 여기다. 하지만 당연하다는 듯 그곳에 인기척은 없었다. 또 사라져버렸네. 어, 뭐야? 빠져나가기.
기어 나왔어. 뭐지? 거대 보스가 있는. 오우! 또 거대 보스, 거대 보스. 뭐야? 어떻게? No no no. 그 녀석은 아직 소년을 눈치채지 못한 듯하다. 그렇다면 조심스럽게. <clears throat> 조심스럽게 그곳에서 작은 축음기를 발견했다. 이걸 이용하는 건가? 그렇지. 잘 가라 멍청아. 뛰자. 아, 축음기를 해가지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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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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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우, 야, 아, 점프되다 위에서 공중에서 맞았어. 아, 이럴 수가. 야, 이게 말이 되냐, 지금 공중에서 맞았네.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이거 대충 저거 무적 타임을 안 줘, 무적 타임을. 아, 이거 무적 타임을 줘야지. 여기서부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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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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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빨리 달려야 돼!
난 바른 생활 사나이니까 계단으로 다닐 거야. 점프를 뛰지 않지, 양반이니까.
안 돼! 지금 내 모습이 눈에 보이고 있어! 빨리 무릉덩이로! 무릉덩이 들어가야 돼! 아, 무릉덩이에서 진창에서 구르자! 아, 무릉덩이! 무릉덩이! 하나, 둘, 하나, 둘! 발만 씻기는데? 빨리, 빨리! 빠져나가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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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부순다. 저 부순다. 빨리, 빨리 뛰어. 안 돼. 그 녀석은 당장은 올 수 없는 모양이었다. 물에 들어가기. 으짜! 물에서 나오기. 씻었다. 물에서 나오니 전신에 묻은 진흙은 사라져 있었다. 그리고 교회에 도착했다. 교회야, 교회는 안전하겠지. 악마들이 들어올 수 없는 곳이니까. 닦기. 어? 소녀가? 소녀는 뭘 보고 울고 있었을까? 저 그림이야. 잠깐만. 분명 그 아이가 있었다. 이 그림을 본 것 같은데? 그 문은 열쇠로 잠겨져 있었다. 아, 치사하게 잠갔어. 그렇다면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오늘 교회 이렇게 다 막아놨어? 네. 이쪽인가? 이쪽이다. 제일 먼 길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별풍스가 초리 고맙습니다. 돌아 들어갈 만한 길을 찾는다. 저 위로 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디 한번. 으차. 그렇지. 이런 식으로. 나도 모르게 했어. 어허. 교회 외곽으로. 노노노노. 야, 또 왔어, 또. 야,
왜, 어디 갔어, 이놈 자식아. 하하, 너 거기 있지? 앞에 손가락으로 딱 찔러버릴 거야.
아이, 이쪽인가? 어느 쪽에서 온 거야? 야, 노노노. 노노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따라온다, 쟤. 이쪽으로 가자. 이거는? 소리내기? 파이프 오르간? 그 다음, 이 뒤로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 이럴 수가.
예, 이쪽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있지. 어우, 진동.
여기 있구만.
손가락으로 딱 가리키고 있어. 딱 요쪽인가?
위험해. 무서워. 열쇠다. 열쇠 대따 커. 열쇠 대따 커. 야, 열쇠 대따 커. 진짜. 아이, 하필 열쇠가 그렇게 대따 커. 아, 버려. 버려. 진짜 이거. 이거 어떡하지? 하나, 둘, 하나, 둘. 노노노. 열쇠 내려. 열쇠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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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갔지?
저쪽 방에서 소리를 내야겠어요. 이쪽 방에서? 야, 뛰자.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그렇지. 아, 저리로 가는구나. 소리 내면. 지금이야? 지금 빠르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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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딨어? 야, 열쇠! 아, 뭐 열쇠 왜 이렇게 커? 빨리, 빨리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뭐야? 으이짜. 뭔 놈의 열쇠가 이렇게 커? 열어. 자, 갈게. 닫아. 아, 닫지 마. 어? 어? 됐다. 오. 아. 오, 아름다운 곳이다. 둘러보니 이미 소녀의 모습은 없고 교회의 정원이 펼쳐져 있었다. 장미 정원이네요. 오. 낡은 저편에는 정원 저편에는 낡은 공장이 보였다. 저 공장으로 갔나? 그만 좀 싸돌아다니지. 빠져나가게.
챕터2 비와 발소리 끝.